Good shot! <laughs> Real! <laughs> 와, 대박 미쳤다. 올라갔어. 와, 대박인데? 와. <laughs>
아, 언제지 결혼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레이디스포 윤매입니다.
쪼매입니다. <laughs> 잔디를 밟으러 나왔습니다.
오랜만에 맞아요. 너무 안 친 것 같아가지고 오랜만에 치러 나왔는데 여기는 어딜까요?
여기는 송도 GC 클럽 GC입니다.
응.
송도 GC.
여기서 오다가 한번 길을 잘못 들어서 영종도 찍고 <laughs> 이쪽으로 와서 저희는 4시 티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오늘 9홀만 돌 거예요.
오늘도 멋지게 해내보겠습니다.
오, 나이스. <laughs> 첫 번째 홀 윤매 티샷 있겠습니다. 저희는 이번에 우 그린으로 갈 거고요. 거리는 218m? 에이밍을 보고. 오, 나이스. 근데 나 볼을 못 봤어.
괜찮아요. 몸풀기. 8번 아이언으로 공략하겠습니다. 안 돼! 아직 몸이 덜 풀렸어요.
나이스! 옆 그린. <laughs>
우그린이라 저기 흰 색깔 향해서 치면 돼요. 우측에 있어요. Good shot! 약간 우측인데 괜찮아요. 또 오른.
아, 괜찮아. 그래도 on 아니야?
엣지.
꿈은 이루어진다. 협찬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동아오츠카 화이팅. 드실래요? 자, 4번 홀입니다. 오, good shot! 태연아 먼저 쳐. 하나도 안 보여. <laughs>
Nice!
아, 또 벙커야?
그러면은 유틸을 잡았고요. Nice!
오!
아, 조금 짧았네?
오, good shot. Good shot, good shot. 오, 약간 컸다. <laughs> 그냥 7번 잡지. <laughs> 애기가 중학생 저기 골퍼가 있는데 미래의 고진영 선수가 될
응. 맞아요. 진짜 잘 쳐. 대박.
영광이에요.
맞아.
하나 솔직히 같이 사진 찍고 싶어.
사인 받고 싶어. <laughs> 그래, 그래.
혹시 모르니까 사진 찍어놓자. 쉬는 시간에 음료수랑 초코바를 먹겠습니다. 제 협찬 받았어요.
<laughs>
55칼로리 이온 워터 포카리 스웨트. 아, 이번엔 진짜 직장 좀 안 나고 좀 부드럽게 쳐라, 영아. 어제
감속하지 말고.
배운 대로 치려니까 이게 약간, 그러니까 이게 라운드 나와서는 배운 대로 치면 안 돼.
응. 의식해서.
그냥 원래 치던 대로 치고 연습장에서 연습해야 되는데 이렇게 치던 대로, 아, 이거 한번 바꿔볼라 하니까 이게 잘 안 되네. 원래 치던 대로 쳐야겠어. 화이팅!
어우. 한 200 날아갔겠는데? <laughs> 오, good shot!
아, 또 방향 왜 이래? 오, good shot! 약간 가운데? 가운데다. 오!
이야, good shot!
Good shot, good shot!
오, good shot!
자, 이번에 219m 파4홀이에요. 조금 짧은 홀이에요. Good shot! 똑바로 갔다.
풀어줬다.
네, 네. <laughs> 셋, 둘, 쭉, 쭉, 쭉.
저거 너 거야?
나 약간 오른쪽으로 갔거든.
야, 저 온 누구냐?
누구?
저기 그린에 온.
어?
모르겠어요.
어, 언니 아니야? <laughs> 리얼. 언니 같은데? <laughs> 와, 대박 미쳤다. 올라갔어. <laughs> 여러분 보이세요? 아니, 와, 대박인데? 아, 아까 영상에 담았어야 되는데. 와. <laughs>
버디 찬스. 오! 오! Wow! 오! Wow! 나 들어간 줄 알았어. 아, nice par.
이글 찬스. 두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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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13m. 아, 짧을 것 같아요. 아, 언니 과감하게 쳤어야지. 과감한 펫이 필요해. 자, 버디 펫. <laughs> 이글 펫이 버디 펫이 됐습니다. 넣어야죠. 그렇지! 들어가! 아! 그렇지! 들어가! 아! 넣어야죠. Nice. 아, nice. 좋아요, 좋아.
아, 진짜 one on 시켜놓고.
<laughs> 자, 여기 드라이브 1 on의 나쁜 예.
Three putt.
<laughs>
One on의 기본 three putt. 아, 너무 아쉽다.
아쉽다. 진짜 아쉽다.
자, 여덟 번째 홀. 180m입니다. Good shot! Nice!
오, good shot. 어! Good shot. 안 보이는데 그냥 good shot. <laughs> 잘 갔어. 뽕. <laughs> 말을 났어요.
따라따라.
와우.
완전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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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이 정도 됐어, 됐어. Good shot!
나갔을 것 같은데? 뭔가 방향이?
<laughs> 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.
와, 와, 하늘 너무 예쁘다. <laughs> 스윙 보여주세요. <laughs> 치겠습니다. Nice!
아, 왼쪽이야.
Good shot!
저 한 40, 50 남은 것 같아요. 40m 정도. 약간 뒷땅 나서 짧았어요. 우리 다 모여있어.
또 영상. Nice.
Good. 아.
끝. <laughs> 끝났습니다.
자, 오늘은 편하게 가요.
예! 예!
자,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
구독!